자, 말로 되어 있는 걸 잘 풀 수 있어야 돼. 자, 1m인 선분이 있다. 첫 번째 시행에서 3등분하고 중간을 버리고 두 번째에서 똑같이 이렇게 중간을 버려. 20번 시행 결과 남은 선분의 길이합을 물었다. 아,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빼주는 걸로 하자고. 1 빼기 이렇게 빼기 됐지? 아닐까? 그냥 해볼까? 얘는 뭐야? 3분의 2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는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분의 뭐가 돼? 4가 되겠지. 그럼 3분의 2의 제곱이 돼. 그럼 뭐 답은 쉽네. 20번째를 물었으니까 3분의 2에 뭐가 될까? 20이 되겠네.